안녕하세요, 돌쓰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원래 콘서트에서 나눔받은 거랑 현판 산 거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용량이 없어서 제가 소개를 못 시켜 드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방탄굿즈 온 거 후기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봉일천에서 오월 구일날 삼백구십 원에 주시고 보내주셨습니다. 시간이 많이 걸릴까봐 미리 이렇게 뜯어놨고 내용물은 아직 못 봤어요. 그냥 시간 단축하기 위해서 빼놨고요. 이렇게 포카인데 오포 천 원으로 산 거예요. 우편비 포함 천 원에 구매를 했고 덤인 것 같은데 이거 덤으로 먼저 보여드리, 덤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랑 이렇게 얘는 실제 포카 재질 같아요. 호비. 얘는 무료 스티커, 명함 스티커죠? 아니 그 무료로 해주는 거 에지랜드. 그리고 얘가 본 물품이에요. 아트지? 이 공통 뒷면이고 진이, 석이, 지민이 이렇게. 그리고 얘는 실제 포카 재질이고 애인증, 공통 뒷면. 석진이가 제일 진짜 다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갖고 덤을 많이 주셔서 이렇게 해서 천 원이면 어, 도안도 이쁘고 그냥 꽤 괜찮은 가격에 산 것 같, 산 것 같아요. 네. 이렇게 갖고 오프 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유튜브에서 구매를 했고요. 어, 나머지 콘서트 나눔받은 거랑 현판한 거는 좀 나중에 기회가 되면, 역량이 좀 되면 제가 찍도록 하겠고, 이만큼을 사고 받았기 때문에 좀 애매해서 제가 나중에 따로 올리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돌쓰였고요. 다음 후기나 판매 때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